네, 안녕하세요. 강홍구입니다. 저는 이 전번에 국회의원회에서 있었던 1차 간담회에도 참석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가 추구권에 대해서는 다른 얘기를 열심히 하느라고 미처 못했는데 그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1차 간담회가 끝나고 뒤풀이 자리가 있었어요. 그 자리에서 도종환 의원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지금도 인세가 쏠쏠이 들어온다. 아니, 이게 무슨 얘기인가. 시집낸 지 엄청 오래되셨을 텐데 너무 좋은 시를 쓰셔서 그러나 했더니 그 시가 교과서에 실리면 교과서 판매된 부수만큼 들어온다는 거예요. 저 깜짝 놀랐습니다. 야, 문학 쪽과 좋은 시를 쓰면 그런 보상이 있구나. 그럼 작가는 어떨까? 미술가들은. 저도 제 작품이 교과서 2종에 실린 적이 있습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에. 그러면 저는 뭘 받았을까요? 출판사에서 출판한 책 한 권. 그 다음에는 수첩 한 권이었습니다. 아무 쓸데도 없는. 도의원님 얘기를 듣고 나니까 미술에 대한 지적 저작권 혹은 예술 저작권에 대한 인식이 얼마나 바닥인가를 실감하게 됐습니다. 그건 작가도 마찬가지고 동시에 출판사나 심지어 그분들은 출판사인데 문학의 전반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추구권은 사실은 화랑이나 갤러리가 염려하는 것처럼 미술시장의 위축이나 그것이 문제가 아니고 작가들이 누려야 될 가장 기본적인 저작권에 대한 최초의 인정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봐야 됩니다. 그러나 묘하게도 최근의 기류 중에 하나는 이 미술시장 경매, 특히 경매시장이 갑자기 우리나라 시장이 47%가 위축됐기 때문에 이 위축 때문에 그리고 추구권 때문에 미술시장이 더 위축되는 거 아닌가 하는 염려하는 기사를 봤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또 어떤 관계자가 덧붙였어요. 더 나빠질 가능성도 없지 않다. 그러나 근거는 없어요. 아니, 작가들이 미술시장에서 뭘 했습니까? 작품을 내라면 냈을 뿐이에요. 시장을 운영을 잘못하는 것은 시장 전체의 흐름과 갤러리들과 그리고 그 다음에 그것을 운영하는 회사 책임이지 작가 책임은 전혀 없어요. 근데 마치 그런 것처럼 얘기합니다. 이런 것을 일종의 요새 유행하는 말로 가짜뉴스라고 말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음성적 거래가 많아질 우려가 있다. 이것은 자기 고백입니다. 음성적 거래가 많이 있었다는. 그리고 그건 우리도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음성적 거래가 투명해지는 것이 미술진흥법의 목표고 미술시장 투명화의 기본적 목표일 겁니다. 국세청 입장에서 봐서 그래요. 그리고 거기에 비용이 더 들 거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비용은 투명화를 위한 비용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투명성은 미술 전체 시장 전체 파이를 키울 것이고, 그리고 그와 같은 예는 영국이나 EU 다른 국가에서도 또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일체 언급하지 않고 부정적 뉘앙스를 풍기는 것은 이것을 음해하려는 세력이 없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작가들이 전적으로 지켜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시다시피 오늘 우리가 모인 이유는 시행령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시행령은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나 추구권에 관한 시행령을 결정할 때는 물론 문체부에서 주관을 할 테고 그 다음에 사계의 많은 관계자들이 모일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당연히 참가해야 되는 사람은 작가들이죠. 작가들 가운데서 저는 특히 앞으로 더 많은 기회를 가진 젊은 작가들이 꼭 참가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작가의 유족도 참가해야 된다고 봅니다. 작가 입장에서 보면. 그리고 미래 작가 유족, 달리 말하면 미래 혜택을 볼 수 있는 작가의 가족도 필요하면 참가할 가능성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물론 화랑과 다른 관계자들이 참가한 건 말할 필요도 없죠. 그래야 공정한 논의 혹은 꼭 필요한 얘기들이 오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는 전번에 간담회 때 말씀드렸던 것 한 가지만 못하겠습니다. 미술은행도 미술진흥법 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술은행이 되도록이면 기능을 확대했으면 좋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확대의 초점은 작가들 입장에서 볼 때 작가가 작품을 열심히 했는데 다 팔리는 거 아니죠. 다 팔린 사람은 뭐 우리나라 한 명이나 있을까 말까 할 것 같고, 나머지는 작품이라고 했는데 지나놓고 보더니 다 짐이에요. 그럼 이 짐을 어떻게 할 것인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심각한 고민에 빠집니다. 어디 버릴 수도 없고 미술관에서 그거 다 기증한다고 해서 수용하지도 않습니다. 그렇다면 미술은행을 확대해서 일종의 지원과 심사와 과정을 거쳐서 시스템을 만들어서 작품을 한 30년쯤 보관했다고, 선별된 작품. 그리고 만약에 30년 돼도 안 찾아가면 다 가져라. 즉 일종의 예비 기증 제도를 만드는 겁니다. 물론 그건 공정한 심사 없이 하면 안 되죠. 그래서 미술은행 기능을 그냥 작품을 사서 유통하고 보관하는 것보다 더 확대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점에 관해서는 작가들이 나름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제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